웃자리에 있는 인간들한테 눈밖에 난 친구놈이 있었던가벼. 근데 그냥 뭔 일로다가 그 인간들한테 마타 마타 못해가지고, 응? 나 이러이러해서 죽는다 하고 써놓고는 그냥 달싹 목을 맸네. 그때부터 자가 그냥 그 인간들한테 달달달달 들벗긴 모양이요. 어? 아, 죽은 놈을 처음 발견한 게 우리 지류였거든. 근데 어떻게 된 게 그 유서, 유서는 그냥 끝까지 없던 일로 댕겨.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 세상에, 내가, 내가 이적지가정 등수락은 일 등밖에 없는 줄 알아. 대학교 과정 일 등으로 들어간 녀석을 데려다가, 아이고 세상에, 그림이고 노래고 못하는 것이 없는 영민한 놈을 데려다가, 아이고. 그래도 지금은 다 난 포기요. 생애 주가부지 화병으로 다 세상 뜨고 난 다음부터는 한 발짝도 방 밖으로 안 내놨었으니께. 그런데 뭔 조화 속인지 몰라. 응? 이 손바닥에다가 설탕가루 묻히고 난 다음부터 좋아지대. 응? 어이구 참. 평생을 사탕 만드는 재주밖에 없던 저 아버지 핏줄을 이어받았는지. 아이고. 지루야, 배름박에 뭐 두 개 친다는 걸 내가 깜빡했구만. 이따 네가 해줘라. 응?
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해, 이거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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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이를 어떡해.
그, 그, 괜찮아요? 어? 괜찮아요?
말했네. 나한테 말했다. 아야, 아야. 아, 아야. 아우, 아파.
어이와, 이거 밥 있는데 왜? 아니, 밥 여 있는데 왜?
이제 상 두 번 안 차리셔도 돼요. 기루 씨도 여기서 같이 먹는데요.
응?
아까도 같이 먹었거든요, 짜장면. 와, 맛있겠다. 얼른 앉으세요. 아, 아, 아!
왜 그래, 왜 그래, 어디 아픈겨? 아이고, 그거 숨지면 못 지켜. 어?
우와, 되게 크다. 근데 얘 왜 혼자예요? 남자예요, 여자예요?
암놈이요.
그럼 깜순이라고 불러야겠다. 뭐 하세요?
그냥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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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해서.
못하는 게 없다더니 정말인가 봐. 참 절절하게도 부른다. 무슨 노래예요?
물, 물, 루살카라고요. 달님에게, 다- 달님에게 노래하는, 그러니까 무, 물의 요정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인간 왕, 왕자한테 바- 반했거든요. 그런데 이룰 수 없는 사, 사, 사랑 때문에.
어? 인어공주야?
네, 그 얘기.
정말 절절하게 부를 수밖에 없겠다. 사랑하는 사람한테 가고 싶어서 목소리도 버리고 나중에 목숨도 버리고.
왜, 왜, 왜 그랬어요? 아까 다칠 줄 알면서 왜 그랬어요?
안 그랬음 기루 씨 손에 떨어졌을 거잖아요. 참 착한 손이에요, 그 손. 설탕물에 대고 절단기에 패고 그거밖에 안